부럽네. 역함수 봅시다. 역. 얘들아, 역 배웠지, 역. 역 뭐였어, 역.
반대.
가정과 결론을 바꾼 게 역이었잖냐. 이것도 비슷해요. 우리 함수가 있다면 어떤 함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함수가 있어. 함수가 이렇게 있어요. 함수. X에서 Y로의 함수가 있어. 근데 이건 조금 위에다가 할게요. 1, 2, 3이라는 어떤 함수가 있어. 얘를 1, 2, 3으로 보낼 거야. Y라는 집합으로. 그러면 이 함수가 보내지면 이렇게 보내질 거란 말이야. 그러면 이 함수를 봤더니 다시 거꾸로 y에서 x로 이렇게 보낼 수 있어요, 없어요? 있지? 있네. 1 넣으면 3이 되고 2 넣으면 1이 되고 3이 되면 2가 되는. 이렇게 보낼 수 있어요? 또 함수를 하나 더 잡아볼게요. 함수를 하나 더 잡아보면 1, 2, 3이고 y가 1, 2, 3, 4가 있는데 이렇게 보내지는 게 있었거든. 이게 이제 f라고 하면은 얘는 이제 이렇게 거꾸로 보낼 수 있어요, 없어요? 거꾸로 보냈는데 함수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얘를 못 보내니까. 한 개를 못 보내니까 얘는 함수라고 얘기해 줄 수가 없어. 한 개만 더 해볼까? 그러면 1, 2, 3을 y로 보냈는데 1, 2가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얘도 거꾸로 보냈더니 함수라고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지. 오케이? 그러니까 역함수다라는 것은 이렇게 다시 거꾸로 보내는 함수거든. 바꾸는. 정의역과 공역을 다시 바꿔주는 함수예요. 근데 이렇게 거꾸로 보내봤더니 못 보내는 것들은 역함수를 만들 수 없겠지. 그렇지? 함수라고 말해줄 수가 없잖냐? 그러면 역함수가 되려면 반드시 이렇게 대응이 성립해야 합니다라는 거예요. 어떤 대응이 성립해야 돼요? 1대1 대응이 성립해야 돼요. 오케이? 역함수. 그러니까 함수가 뭐이면? 1대1 대응. 대응일 때 우리가 일 때 함수가 1대1 대응이면, 오케이? 1대1 대응이면 y의 각 원소가 이렇게 할까? 말로 쓸까? 그림으로만 할까? 말로 쓰자. Y의 각 원소 y에 대하여 fx는 y인 x가 large x의 원소 x가 몇 개 있어요? 한 개 존재해요. 오케이? 단 하나 존재해요. 그럴 때 이렇게 하나 존재한다라는 거지. 그러면 y를 x로 보낼 수 있다라는 거네. 이때 y를 정의역, y를 정의역, x를 공역으로 하는 새로운 함수, 새 함수라자. 새 함수를 정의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 함수를 뭐라고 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역함수라고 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새로운 함수를 정의할 수 있는데 이 함수를 뭐라고 하겠습니다? 역함수라고 불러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얘를 도식화해 볼까? 그림으로 나타내 보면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large x에 대한 거, large y에 대한 게 이 어떤 함수가 있었거든. 이게 1대1 대응이야. 그러면 x가 y로 이렇게 되는 거잖냐? 그래요? 1대1 대응이에요. 그래서 x가 y로 가면 이 y에 해당되는 x가 오직 하나 존재하겠지. 그래요? 이럴 때 이 거꾸로 가는 함수, 이 거꾸로 가는 함수, 다시 이렇게 가는 함수 있잖냐? 얘를 f의 역함수라고 부르겠습니다. 꼭 f의 역함수라고 쓰는 게 낫겠다. F의 역함수라고 쓸 거고 얘를 f inverse라고 할게요. Inverse, inverse. 너희 카트라이더 해봤잖냐? 안 해봤냐?
라이터 아니에요?
아, 카트라이더 해봤어요? 그거 보면 inverse 있잖아요.
얘 진짜 잘해요.
아, 그래? 거기 inverse 있거든. Inverse map. Inverse. 이거 맞지? Inverse.
<laughs> 아무튼 <laughs> 이 함수를 뭐라고 읽을 거냐면 F inverse라고 부르겠습니다 라는 거야. 이게 이제 F inverse라고 부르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F 역함수라고 부를 수도 있고 F inverse라고 부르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이 역함수 fx를 뭐라고 나타낼 거냐면 이렇게 나타낼 거야. F inverse 기호로 이렇게 나타낼 거예요. 기호로 이렇게 나타내겠습니다 라는 거고, 여기서의 가장 큰 핵심이야. 첫 번째는 뭐였냐면, 첫 번째는 뭐였어요? 뭐더라? 1대1 대응일 때. 두 번째는 뭐였냐면 fx는 x인. 그렇지? 이게 성립하는 거야. 그 말은 무엇이 성립했다면, 이게 성립했다면 fx가 y였다면 f inverse y는 x가 되겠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역함수를 정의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 역함수다라는 것은 1대1 대응일 때만 성립하고 거꾸로 보내는 함수인데, 이 거꾸로 표현할 때 어떤 기호를 이용해서 나타내겠습니다? F inverse라는 이 마이너스 1이야. 마이너스 1. 이 지수 위에 올라간 느낌. 마이너스 1. F inverse라고 나타낼 거고, 이 fx가 y였다면 f inverse y는 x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핵심이에요. 오케이? 잘 보여? 그러니까 이게 핵심이니까 반드시 역함수를 떠올린다라고 생각한다면 fx가 y면 f inverse y는 x가 되겠습니다 라는 것을 가장 먼저 떠올려야 돼요. 그 다음 이게 어떤 대응이 되더라? 1대1 대응이 되더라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거에 대한 성질들을 하나씩 해봅시다. 하나씩 해볼 건데 어떤 함수가 있어. 함수 fx에서 y로 가는 이 함수가 1대1 대응이에요. 1대1 대응이에요. 그때 첫 번째 한번 구해봤더니 이게 무조건 첫 번째야. FA가 B면 무엇이 성립합니다? FB는 A가 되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 그럼 두 번째는 F 인버스에다가 인버스를 한 번 더 취했어. 역함수에다가 다시 또 역함수를 한대. 이 거꾸로 갔는데 다시 빠꾸시키겠대. 그래요? 그럼 뭐가 돼요?
똑같아요.
그렇지. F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F를 역함수를 두 번 취해주면 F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그러면 이제 이게 성립하는 건데, 세 번째 F 인버스에다가 합성을 했어요. F를. 그러면 이거 뭐가 돼요? 봐볼까? 먼저 뭐 했어? fx를 보냈어. X를 보냈지? 그럼 다시 뭐 했어? 빠꾸 했어. 그럼 뭐가 돼요? 자기 자신이 되겠지. 그렇지? 그럼 y가 됐다가 다시 x가 돼버리잖아. 그래서 어떤 함수랑 역함수를 합성을 시키면 무엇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항등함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 F inverse 합성 F는 항등함수, x에 대한 항등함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얘는 뭐가 된다고? 항등함수. 당연히 똑같이 씁시다. F 합성 F inverse Y를 넣겠지? 그럼 얘는 뭐가 되겠어요? Y가 되겠어요? 기호일 뿐이지 않냐? Y라는 기호를 넣은 것 뿐이야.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얘를 Y라고 놔뒀으니까 그냥 Y로 둔 것 뿐이에요. 이게 X로 써도 똑같은 식이야. 근데 Y를 넣었다가 다시 보내면 Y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어떤 함수가 되겠습니다? 항등함수가 되겠습니다. 정의역이 Y인 항등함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IY로 표현해요. 이렇게 뭐가 되겠습니다? 항등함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핵심은 이거거든. F랑 G가 1대1 대응이야. F랑 색깔을 바꿨는데 F랑 G가 1대1 대응이에요. F랑 G가 1대1 대응이야. 이때만 무엇이 성립하냐면, 혹시 이게 성립해? F 합성 G를 항등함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져 있단 말이다. 항등함수냐? X가 X로 갔으니까, 이 합성을 시킨 게 1대1 대응 함수를 가졌는데 두 개를 합성시켰더니 자기 자신이 돼버렸대. 이 두 개의 관계는 뭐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역함수의 관계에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1대1 대응 함수를 가져왔을 때만 성립하는 거야. 아닐 때는 의미가 없어요. 오케이? 이거 가지고 문제가 만들어질 거거든. 근데 세네는 없는 것 같은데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집에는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1대1 대응일 때만 성립하는 거야. 대응일 때 합성을 시켰더니 X가 됐다 라는 것은 뭐가 된다고? 얘는 뭐가 된다고?
F inverse는 뭐고? G고. F는 G는 F의 역함수고 G의 inverse는 뭐가 되겠습니다? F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서로 역함수의 관계에 있겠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다섯 번째. 다섯 번째. 합성함수에 대한 역함수를 구해 볼 건데 이 합성함수에 대한 역함수 F 합성 G는 inverse다라는 게 있어요. 그럼 먼저 간 것을 나중에 적는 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한번 그림을 그려보자. X에서 Y로 Z로 가는 건데 얘를 G라는 함수를 할 거고 F라는 함수를 할게요. 오케이? 그러면 F의 역함수는 뭐예요? F inverse. G의 역함수는 뭐예요? G의 inverse. 오케이? 근데 나는 어떤 함수의 역함수를 구해주고 싶냐면 이 함수 F 합성 G. 먼저 간 것을 나중에 적습니다. 라는 거였지, 합성함수는. 그렇지? 이거의 역함수를 구해준 게 요거네. 요거는 어떻게 표현돼요? 먼저 간 것을 나중에 적잖아. 그렇지? 먼저 간 거. F 인버스를 나중에 적지? F 인버스를 나중에 적으면 이 함수는 어떻게 표현되는 거냐면 G inverse 합성 F 인버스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합성된 거에 대한 역함수를 구해줘 봤더니 순서가 바뀌고 각각을 역함수 취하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당연히 두 개짜리 했는데 세 개짜리도 똑같이 되겠지. 그지? 순서만 바뀐 것 뿐이니까 F 합성, G 합성, H의 역함수를 구해주게 되면 F 합성, G 합성, H의 역함수를 구해주게 되면 뭐가 돼요? H inverse 합성, G inverse 합성, F inverse. 순서가 싹 바뀌고 각각을 역함수 취해주겠습니다. 라는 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기도 하거든. 예를 들어서 이렇게 나오게 돼요. F 합성 G 인버스를 취하시겠대. 그럼 이거 뭐가 된다고? 순서를 바꾸고 각각을 역함수 취하겠습니다. 순서를 바꾸고 각각을 역함수 취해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이 식이 G 합성 F 인버스가 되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도 해볼까? 이렇게도 해봅시다. G 합성 F 합성 G의 inverse. 이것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G 합성 G inverse 합성 F의 inverse지. 그지? 이 안에 있는 게 순서가 바뀌고 각각을 역함수 취해준 거잖아. 그러면 이거 봐봐요. 이거 뭐가 된다 했어?
항등함수.
항등함수. 항등함수는 없애도 돼요? 그래요? 항등함수는 없애도 됩니다. 라고 했어요. 이게 항등함수니까 앞에서 항등함수랑 어떤 함수 합성시키면 없애도 된다라고 했잖냐? 그러니까 얘가 항등함수, 얘가 항등이야. 얘가 항등, 항등. 그러니까 뭐가 되겠습니다? F inverse라고 놓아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너희들이 이 함수에 대한 연산들이 등장하거든. 그러니까 이 연산들도 잘 처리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알겠어요? 일단은 그 밑에 문제를 보기 전에 다른 문제를 먼저 볼게요.
네.
뭐?
31번랑 성공 같이 설명해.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왜 말을 해놓고 안 적어줬지? 말 안 했을까? 역함수지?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 사과할게. FA가 B면 F inverse B가 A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FB면 A다라는 거 말이 안 되셨냐? 될 수도 있겠지만. 오케이? 안 돼요. 원래는 안 되는 거니까 역함수, 이게 가장 첫 번째 성질이니까 반드시 기억하세요. 첫 번째 성질부터 내가 잘못 적었네. 미안. 미안해요. FA가 B면 F inverse B가 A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너희가 이 성질은 반드시 외우세요. 오케이? 외우세요. 내가 다음 시간 안 까먹을게. 예시도 몇 개 넣을게요. 오케이? 몇 개 넣을게. 다음 봅시다. 역함수 그래프 하기 전에 이거부터 할게요. 1, 7번. 왜?
네?
뭐야 이거?
F2는
이렇게 바꾸어 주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예요, 무조건. 오케이? 역함수는 원래 함수를 이렇게 바꿔줘야 돼. 그럼 넣어봤더니 a 플러스 b는 8이 되고 2 대입했더니 2a 플러스 b는 5가 되는 거잖냐? 그래서 빼봤더니 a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3. 그지? b는 뭐가 돼요? 11. 그래서 fx를 구해줄 수 있네요. ab 값 구하는 거니까 ab 값 구해줄 수 있겠지. 오케이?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그 밑에 거 봐보자. 이것에 대해서 값을 구해주래. 이거 어떻게 한다 했어요? 방금 전에 했지. 순서를 바꾸고 각각을 역함수 취해주겠습니다. 라는 건가? 오케이? 그럼 순서대로 써볼까? F 합성, 합성, F.
2예요. 그럼 뭐가 사라져? F 합성 F 인버스가 항등함수가 돼서 사라져요. 그러면 G 합성 F의 2니까 F의 2 뭐가 돼요? 9. F의 9지? G9는 뭐가 돼요? 13. 이렇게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너희들이 연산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뭐 이런 문제 있으니까 옆에 연산 문제 따로 안 넣어도 되겠네. 그 다음 봐봅시다. 이거 좀 지울게요. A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는 걸로 바꿀게요. 역함수가 존재한다 라는 거네. 그러면 뭐라고 했지? 뭐가 되어야 합니다? 1대1 대응이 되어야 합니다. 오케이? 역함수 존재하기 위해서는 1대1 대응이 되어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1대1 대응이 되려면 이 그래프 그려봤더니 1을 기준으로 나눠지잖아. 1을 기준으로. 그렇지? 1을 기준으로 1 대입했더니 얘는 뭐가 나오고? 4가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그려지고 여기다 1 대입하면 얘도 4 나오네. 그렇지? 4 나와서 그래프가 1대1 대응이려면 어떻게 그려줘야 돼요? 기울기가 양수가 돼야 되지. 기울기가 양수가 돼야 돼요. 오케이? 그러면 A가 뭐가 되어야 합니다? 양수가 되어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기울기가 0이 되면 안 되잖아. 기울기가 0이 되면 상수함수가 돼서 1대1 대응 아니지. 음수여도 두 점에서 만나면 안 되잖아. 그래요? 1대1 대응이 되려면 기울기가 양수가 되어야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1대 6번 아니에요?
한 문제만 더 할까요?
1대 6번 아니에요?
예제 6번을 맨 나중에 하려고 아껴놓고 있어요. 아껴. 좀 아끼자. 가보자. 예제를 만들게요. 예제를 만들어주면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져 있어요. X 플러스 5, x가 1. 그리고 2x 플러스 4, x가 0이에요. 잠깐만. 1이에요. 오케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주어져 있어. 그때 나한테 뭘 구해주세요 라고 했냐면 f-1 플러스 f inverse 8을 구해주세요 라고 주어져 있어요. 오케이? 이걸 어떻게 구할 건가 라는 거거든. 근데 이건 쉬워. 이거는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그렇지? 근데 이게 어려워요. 얘를 어떻게 구할 거냐라는 거거든.
이 각각의 함수에 대한 이것 x가 1보다 클 때의 치역이랑 1보다 작을 때의 치역을 구해줘야만 해요. 오케이? 왜냐면 우리가 이거 구할 때 항상 어떻게 구하냐면 일단 이것부터 구하자. 얘는 뭐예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되니까 2가 됩니다. 라는 게 바로 보이네. 그렇지? 근데 요거 구할 때 있잖아. f 마이너스 2 inverse 8 구할 때. 이거 구할 때 항상 어떻게 구하냐면 이렇게 놔둬요. F inverse 8은 A인 거야. 오케이? F inverse 8은 A인 건데 그러면 무엇이 성립해요? FA는 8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8이 될 수 있는 A의 값 찾는 거잖아. 그럼 한번 넣어봐. 값을 이제 너희가 범위를 찾아도 되는데 여기다 8 넣어보자. 8 넣어보면 x는 뭐 나와요? 2 나오지. 범위 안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그렇지? 그러면 여기다 8 넣어봤더니 x는 3 나와요? 그래서 위에 거에 대입해서 F3은 8이 되는 거니까 A의 값 뭐가 되는 거예요? 3. F inverse 8 뭐가 돼요? 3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구하는 거야. 그래서 5라고 구해줄 수 있겠지. 오케이? 우리가 이렇게 함수가 나눠진 함수에 대해서 이 역함수의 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알겠지? 먼저 얘를 뭐라고 놔뒀습니다? A의 값으로 놔뒀습니다. 라는 거. 그러면 원래 함수 FA는 8이 됐습니다. 라는 거지. 그래서 8이 되는 A의 값이 어떤 범위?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A의 값을 찾아주어야겠습니다. 라는 게 여기서 해결 방법이었네요. 오케이? 다음 봅시다. 다 할 수 있을까? 그래프 안 할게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문제까지만. 딱 이 문제까지만 할게요. 그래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봅시다. 예제 6번 봐봅시다. 예제 6번. Y는 x의 제곱 플러스 2의 역함수를 구해 주세요 라는 거예요. 이 역함수 구해주기 위해서는 이 x에서 y로 보내던 것을 y를 x로 보내야 되잖아. 그러면 함수를 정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게 정의역이야. 그래요. 정의역을 구해줘야 되는데 원래 정의역은 뭐라 그랬어? 위에서? 뭐가? 치역이 정의역으로 바뀌는 거거든. 치역이 정의역으로 바뀌는 거거든. 그럼 먼저 뭐부터 구하겠습니다? 치역부터 구하겠습니다. 라는 게 첫 번째예요. 오케이? 역함수를 구할 때 뭐부터 구한다고? 치역부터 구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첫 번째, 치역을 구해요.
치역을 구하면 이거는 대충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볼 수 있어야 돼. 그래프를 그려봤더니 이렇게 되지 않냐. y는 x의 제곱. 근데 축이 0이었잖아. 그럼 뭐보다 큰 범위 구해주세요? 2보다 큰 범위 구해주세요 라는 거야. 2보다. 2보다 큰 범위 구해주세요 라는 거니까 이놈의 치역은 뭐가 돼? 2 대입하면 6. 그래요? 치역의 범위는 어떻게 돼? y와 y는 뭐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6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얘가 치역이 돼요. 오케이? 이게 이제 첫 번째. 첫 번째야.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는 이거야. XY 바꿔요. XY 바꾸기야. 오케이? 그러니까 XY를 바꿔서 정리를 해줘야겠지? X가 Y가 됐고 Y가 X가 되는 거니까. 이게 바뀌었잖아. 그지? 그러면 XY를 바꿨더니 X는 Y의 제곱 플러스 2가 되는 거거든? 그래요? 이항시켜서 정리해 봅시다. Y의 제곱은 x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 y는 뭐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2거든? 그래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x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이것 중에 어떤 값이 되느냐라는 거야. 그지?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봐. 뭐가 정의역이라고? 이게 정의역이 되잖냐? 그리고 치역은 뭐가 돼요? 이게 되는 거잖아. 그래요? 함수에서 이 xy를 바꿨을 때 이 역함수의 정의역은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xy가 바뀌었으니까 x바 x는 6보다 더 크거나 같습니다. 라는 게 되겠어요. 역함수의 치역은 무엇이 되는 거예요? x, y바 y는 2보다 더 크거나 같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고민을 해보는 거야. 6보다 더 큰 값을 대입했을 때 2보다 더 큰 값이 나와야 되거든? 그러면 6 대입했을 때 2잖아. 마이너스 2가 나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케이? 2가 나와야 돼요? 그지? 2보다 더 큰 값이 나와야 되잖아. 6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가 나오면 안 돼. 2가 나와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이 함수는 어떤 함수라고 놔둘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냐면 y는, 그러니까 y는 루트 x 마이너스 2. 이게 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마이너스 값이 붙으면 안 돼요. 오케이? 이게 안 되는 이유는 나중에 또 할 건데 일단은 안 됩니다. 라는 거라서 이제 이렇게 써줄게. 이렇게 써도 되고 f inverse x.
역함수는 뭐가 되겠습니다? 루트 x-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써줄 때 뭐가 되는 거예요? x는 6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써주면 돼요. 오케이? 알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y를 fx라고 놓고 지금 문제를 풀었는데 fx라고 놓고 지금 문제를 푼 거야. 그래서 이 기호를 사용한 거야. 원래 이렇게 써야 되거든? 근데 f 인버스를 사용한 거야. 그냥 정석적으로만 쓸까? 나중에 헷갈리니까 이렇게만 쓸게요. X가 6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너희들이 어떻게 구해주면 되는 거냐면 이것을 알고 이것을 구해주면 돼요. 오케이? 이게 답인 거예요. 알겠어요? 여기에 뭐도 포함되어 있어? 정의역도 포함되어 있잖냐? 정의역도 포함되어 있지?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의 역함수를 구해주세요 라는 것은 정의역도 구하고 치역도 알았는데 여기서 이 범위에 따라서 이 xy를 바꿔서 정리해 줬더니 결국 플러스의 값이 되겠습니다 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우리가 역함수로 바꾸는 것까지 한 거예요. 알겠지? 역함수에 대한 그래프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오케이?